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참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도 민수기 말씀을 가지고 은혜의 말씀의 떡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백성이 호렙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으로 우회하려 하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서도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마으, 우리 마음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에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여 싸우니 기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백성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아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 광야길에서 아주 중요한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원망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망하려고 하면 원망이 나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 편에서 들어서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불뱀을 보내서 물어 죽게 하는데 불뱀이 그때 백 마리인지 천 마리인지 뭐 몇 마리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육십만 중에 불뱀이 나타난 거예요. 물려서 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놋뱀을 만들어 가지고 달아라는 거예요. 저는 인간적으로는 이해가 안 됩니다. 놋을 가지고 뱀을 만들려면 두드려야 되고 그 뱀 모양으로 하고 머리를 만들고 꼬리를 만들고 이렇게 했을 텐데 좌우지간에 놋뱀을 만들어서 달았습니다. 달았는데 놀라운 것은 그것을 본 자마다 살다는 거예요. 이 우리 하나님은 놀라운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십자가에 달리실 주님을 예표하셨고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고 모든 죄를 사함을 받고 살 것을 이미 하나님께서 그 옛날 모세 시대 때 예표로 보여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아닙니까? 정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늘 범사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을 믿는 자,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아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영적으로 목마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달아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오늘 이 유튜브 설교를 들으면서도 계속 내가 감사가 얼마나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했을 때에 정말 모든 것이 십자가만 생각하면 눈물이 줄줄 나오고 감격해서 눈으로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친다고 우리가 결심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 정말 절대로 추워도 뭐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지도자에 대해서 원망이 전혀 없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무슨 일을 있든지 간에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겸손하게 만드신다. 이 사실을 깨닫고 감사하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표상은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입니다. 우리 스스로 구원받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구원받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달리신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주님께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민수기 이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정말 원망하던 백성들에게 불뱀이 나와서 물려 죽을 때에 놋뱀을 쳐다보면서 살리라고 말씀하셨고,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정말 구원자 되신 것을 보여주신 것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만이 나의 구세주요, 주님만의 나의 모든 것을 알고 주님 앞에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유튜브 방송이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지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대한민국 백성들이 또 외국 사람들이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회개하고 정말 주, 구세주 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이 유튜브 설교를 들어주신 여러분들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딸에게 또 친구에게 나누어 주면서 함께 듣는 여러분들에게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샬롬입니다. 늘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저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샬롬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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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